안녕하세요. 영잘원 쌩기초문법 제이 권 십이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동사에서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그 전에 앞서서 조동사란 어떤 특징을 가지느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첫 번째, 조동사의 특징. 첫 번째 보시면은요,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의 원형이 쓰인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조동사는 동사 원형과 함께 쓴다. 이거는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면 I will stay 이렇게 원형이 왔고요. She 삼 인칭 단수이지만 can 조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play 원형이 온 겁니다. 기억하시고요. 자, 그런데 be나 have가 조동사로 쓰일 경우에는 동사 원형이 오지 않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반, 꼭 오, 와서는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요. 올 수도 있어요. 그죠? 올 수도 있겠지만은 원형이 꼭 와야 되는 건 아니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비동사는요, 현재 진행형을 만, 그러니까 진행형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have는 또 이제 완료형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꼭 원형이 와야 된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the baby is sleeping. 현재 진행형이 쓰였죠. 여기서 is가 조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I have finished the report. 나는 finish 그 report를 끝냈다라는 표현에서 have finished 완료예요. 그죠? 현재 완료. 그래서 have 뒤에 원형이 아닌 과거 분사형이 왔잖아요. 그래서 be나 have가 조동사로 쓰였을 때 꼭 원형이 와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조동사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관계없이 언제나 같은 형태이다. 그래서 뭐 can이면 can I랑 오든 you랑 오든 she랑 오든 상관없이 항상 같은 이제 형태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주어가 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뭐 복수, 그 복수에 상관없이 그 형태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be, have, do 조동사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형태가 변합니다. 비동사는 어때요? 뭐 원형이 오는 게 아니라면 어떻게 옵니까? I는 am, you는 are, she는 is 똑같이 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다음에 have는요? 그 일반적인 경우는 have를 쓰고요. 그 삼 인칭 단수에는 has를 쓰고요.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복수일 때는 똑같이 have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과거이면 had를 쓰는 거고요. 두 동사는요? 일 인칭, 이 인칭은 그냥 do 동사 쓰시면 되고 그냥 do 쓰시면 되고요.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 쓰시고 과거일 때 did를 쓰는 거겠죠. 그래서 be와 have와 do 동사는 인칭, 수에 따라서 이제 형태가 변한다라는 거 구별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예문에 I do, she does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do, do는 조동사, study는 동사이다. 그래서 이때 조동사 do는 일 인칭, 이 인칭과 삼 인칭 복수가 주어일 경우에는 원형 그대로 쓰지만 삼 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는 does로 바꾸어 준다. 이 말이 그 말이세요. 그래서 이제 have도 마찬가지죠. I have stayed 하시고 만약 삼 인칭 단수가 쓰였다. 그러면 he has stayed를 쓰시는 거죠. 과거면 had가 될 거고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조동사의 부정은 조동사 플러스 not의 형태를 이룬다. 그래서 the baby is sleeping. baby가 자고 있는 중이다 라는 표현에서 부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is not sleeping. 자고 있지 않다 라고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완료형에 쓴 have 조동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have not finished the report yet 이라고 표현이 됩니다. 부정은 조동사 플러스 not의 형태이다. 자, 그리고 조동사가 쓰이는 문장의 의문문은 어떻게 되느냐? 조동사 플러스 주어의 어순인 거죠. 그래서 is the baby sleeping? 이렇게 되고요. Have you finished the report yet? 이라고 됩니다. 자, 그러면 can 같은 걸 썼을 때 어때요? Can you do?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 어순이세요. 지금은 이제 비동사와 have 조동사를 이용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can, may, 뭐 should 이런 조동사 다, 다 마찬가지 어순을 가집니다. 자, 조동 다섯 번째, 조동사가 쓰인 문장의 부정 의문문은 조동사의 부정 축약형 플러스 주어의 어순이다. 그래서 hasn't 축약형이 옵니다. 축약형 오고 the baby 주어가 오고 뒤에는 남아있던 형이 오는 거죠. 그래서 isn't the baby sleeping? Haven't you finished the report yet? 이라고 완성이 되는 거죠. 여섯 번째, 의문사가 있는 조동사의 의문문은 의문사 플러스 조동사 플러스 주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래서 의문사 why 오고요. 조동사 is 주어 the baby 나머지 sleeping으로 완성이 되죠. 그래서 why is the baby sleeping? 이로 완성이 됩니다. 그다음에 how 의문사 오고요. have 조동사입니다. You 주어 finish the report 나머지 것들이죠. 그래서 how have you finished the report? 로 완성이 됩니다. 일곱 번째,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는 조금 다르겠죠? 의문사 오고요. 조동사 오고 주어가 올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이미 의문사가 주어로 쓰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who can help me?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습니까? 그러면 what should be write, written? 뭐가 써져야 됩니까? 라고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What should be written? 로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특수 조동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수 조동사란 뭔가를 아셔야겠죠? 자, 조동사 do, 그 다음에 그 조동사 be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특수 조동사라고 얘기를 드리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동사 do입니다. 조동사 do는 비동사 이외의 일반 동사의 문장에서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 때 사용이 되고요. 또한 도치 구문에서도 사용이 됩니다. 이때 사용된 do 동사가 조동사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문에 쓰였을 때 do you hear me 할 때 원래 뭐예요? You hear me 뭐 이렇게 문장인데 그죠? 의문문을 만들면 do를 써주잖아요. 이때 써주는 do가 조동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do you hear me? 이때 do가 조동사이다. 그 조동사는 주어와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변하지 않고 항상 일정한 상태로 쓰이지만은 do 조동사는 다르다라는 거 이미 말씀드렸었고요. 그죠?
그리고 부정문 만들 때도 우리가 왜 don't, doesn't, didn't 이렇게 썼잖아요. 그죠? 이때 쓰는 do가 조동사라는 거죠. 그래서 I don't have a little brother. 나는 남동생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축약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Don't, doesn't, didn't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리고 부가 의문문에서 쓴 do 역시 조동사입니다. She talks too much. 그냥 너무 많이 말한다. Doesn't she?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쓴 do는 그죠? Talk, 뭐 not talks she 이렇게 아니라 do 동사를 이용을 했잖아요. 이때 쓴 do가 조동사라는 거죠. 그래서 부가 의문문에 쓴 do는 조동사이다 라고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시면 의문문에서 이제 대답을 할 때 Did you go there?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Yes, I did. No, I didn't. 이때 쓴 do 동사 역시 조동사입니다. 자, 그리고 도치구문에서 쓴 do 동사도 이제 조동사를 쓰는데요. 보시면은 Never did I see him again. 다시는 그를 보지 않을 것 못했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도치구문은 뭐예요? 지금 never 같은 경우에는 부정어가 앞에 와서 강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do 동사를 이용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did가 오고요. I 주어 오고요. see 원형이 옵니다. 원래는 어떤 문장이에요? I saw him again. I, I 뭐 never saw him again 이런 문장이었을 텐데 never이 앞으로 오면서 그죠? do 동사를 이용을 해서 도치를 시켜줬어요. 여기서 쓰인 did가 조동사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다음입니다. 명령문에서도 do 동사를 이용해요. 이때 쓰인 do가 조동사라는 거죠. 뭡니까? 비동사를 부정하거나 강조하는 명령문에서도 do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뭐야? Don't be afraid. 이때 afraid, 그 비동사를 부정할 때 don't 썼었죠? 이때 do가 조동사이다. 그 다음에 do be quiet. 강조를 한 거예요. 이때 do는 그죠? 이때 do 역시 조동사이라는 거. 자, 강조의 do. 아까 이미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동사 do는 일반 동사의 긍정문에서 본동사의 의미를 강조할 때 사용된다. 이때 조동사 do는 일반 동사 바로 앞에 위치하며 do의 강세를 두어 발음한다. 그래서 I do 이렇게 강세를 둡니다. I do hope you can come to the party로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 그리고 보시면은 대동사 do입니다. 대동사는 뭐예요? 대신하는 동사인 거예요. 그래서 일반 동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를 대동사 do라고 한다. 그래서 예를 보시면은 he runs fast. 그는 더 빨리 달린다. Than you do. 네가 하는 것보다. 여기서 do는 뭐예요? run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일반 동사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대동사 do를 이용을 합니다. 이때 do가 조동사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다의 뜻을 가지는 일반 동사가 아닌 경우에는 다 조동사로 보시면 되는 거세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번에 보실 특수 동사는 조동사 be입니다. 자, 조동사 be는요, 수동태 문장이랑 진행형 문장에서 의문문과 부정문을 써줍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의문문 만들 때는요, Is she going home? 많이 봤었죠? 이때 쓴 be가 조동사이다. Then was the book written by her? 자, 이 책이 그녀에 의해서 쓰여졌냐? 자, 수동태에서 쓰인 비동사 역시 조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re the building destroyed? 마찬가지로 수동태 문장이죠. 여기서도 비동사는 조동사이다 라는 거 구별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일반 동사 주 일반 동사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조동사는 주어와 수에 따라 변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비동사 주, 비, 비동, 자, 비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주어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니까 be와 have와 do 조동사는 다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 그냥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정문에 쓰인 것 또한 비동사, 조동사입니다. 자, the class isn't finished. 끝나지 않았다. 그 다음에 the car weren't fixed. 자, 여기서는 부정문이라서 쓰인 비동사가 아니라요. 뭐예요? 지금 다 수동태로 쓰인 거죠. be 플러스 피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쓰인 부정문에서 쓰인 비동, 비동사 역시 그 조동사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따로 알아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부가 의문문이세요. Is she going to school? Isn't she? 여기서 쓴 is는요? 마찬가지로 조동사입니다. 여기서 쓴 조동, 여기서 쓴 건 어때요? 여기서도 지금은 조동사로 쓰인 거겠죠? 이해되시죠? 그다음에 you weren't taught Japanese. Japanese를 가르치지 않았어. 그렇지? 그래서 weren't도 역시 조동사고요. 여기서 쓰인 것 또한 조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의문문 대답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Aren't you invited to the party? 너 파티에 초대되어졌었냐? 수동태 문장이죠? 그래서 대답하시면 yes, I am 혹은 no, I'm not 으로 대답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비동사, 아, 조동사 be, be는요. 수동태 문장과 진행형 문장에서 사용된 걸 얘기를 한다. 그래서 지금 나누어서 의문문에서 부정문에서 부가 의문문에서 이제 쓰인 것을 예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수동태랑 진행형에서 쓰인 게 이제 비동사 조, 조동사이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 내용은 조동사 have예요. 자, 조동사 have는 마찬가지로 특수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완료형 문장에서 의문문인가 부정문 만들 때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Has she lost her bag? 이렇게 쓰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주어에 따라서 그죠? have, has 혹은 과거 완료형 때 had를 쓰는 거죠. 변화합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특수 조동사인 be, have, do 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주어에 따라서 그 형태가 변한다. 이것이 일반 조동사와 다른 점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 class hasn't been finished yet. 여기는 어떻습니까? 부정문에서 쓰인 여기서 has 마찬가지로 조동사겠죠? 왜? 완료형이니까. 그러니까 완료형에서 지금 다 파생돼서 설명을 드리는 거세요. 자, 부가의문문에서요. The cat has caught the mouse. Hasn't it? 어때요? 여기서 쓰인 has가 완료형이죠? 그래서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쓰인 것 또한 조동사인 거죠. 마찬가지 완료형에 쓰인 조동사, 조동사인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대답할 때는요. Have you ever been to Canada? 라고 물어봤으면 Yes, I have. No, I haven't. 로 대답하시면 되고요. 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일반 조동사에 대해서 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동사 will부터 알아보실 텐데요. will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뭐예요? 미래 시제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미래 시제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의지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I will go 라고 하면은 I intend to go. 나는 갈 거야. 의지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정 혹은 의도를 모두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will은 기본적으로 의지를 나타내지만 단순히 뭐 미래나 추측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뭐 이거는 어떻게 딱 법칙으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문맥에 맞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단축형은 지금 보시면서 알아두시고요. I will, you will, he will, she will, it will, we will, they will, won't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부터 will의 각각의 뜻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지를 나타낸다. 뭐뭐 하겠다, 뭐뭐 할 작정이다 라는 의미로 주어의 의지를 나타낼 수가 있다. 그래서 I will help you if you ask. 네가 또 부탁을 하면 도와줄 거다. 뭐뭐 하겠다 라는 의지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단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지랑 상겨, 상관없이 그냥 뭐 어떻게 될 거다 라고 해서 단순한 미래나 미래에 대한 추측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t'll be fine tomorrow. 내일은 날씨가 좋아질 거다. 그러니까 좋아지도록 해야 된다 라는 의지가 아니라 그냥 그럴 거다 라고 해서 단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추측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아마도 뭐뭐일 거다 라고 해서 she will probably be right. 그녀가 아마도 맞을 거야 라고 해서 추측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습관이나 고집을 나타낼 수도 있거든요. 뭐 곧잘 뭐뭐 한다 라고 해서 뭐 습관, 고집 또는 뭐뭐 하는 법이다 라고 해서 경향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보시면은 she will write for hours at a time. 그는 한꺼번에 몇 시간 동안이나 글을 쓴다. 쓸 거다라는 게 아니라 쓴다. 그러니까 습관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my car won't start. 내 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 라고 해서 고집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oil will float on water. 그래서 oil은 그 물에 뜰 것이다. 뭐게 경향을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네 가지 의미들은 어떤 법칙에 의해서 해석되는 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 문맥에 맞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laughs> 빼먹은 게 있죠. 기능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생물을 이제 주어로 쓰여서 쓰게 되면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가능이나 능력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the hall will seat five hundred. 이 홀은 오백 명을 앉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앉힐 수 있을 거다. 즉, 뭐 가능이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파생된 의미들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따로 떼어내서요. Will you 같은 경우는 자, 뭐 할 거니? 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고 이제 뭐 뭐 하겠습니까? 라고 쓰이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뭐뭐 할 작정입니까? 상대 의지를 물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뭐뭐 해주겠습니까? 라고 부탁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뭐뭐 하시죠? 라고 해서 권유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의미들은 모두 파생되는 거죠. 그러니까 will you go there alone? 혼자 가겠니? 그다음 will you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주겠니? 그다음 will you have some tea? 차를 좀 드시겠습니까? 뭐예요? 지금 다 뭐 의지, 부탁, 권유라고 지금 다 세분화, 세분화시켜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즉 의미는 뭐뭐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제 묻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또 이제 보실 표현은 won't you 뭐예요? will not 합쳐진 단축 그 축약형이죠. 그래서 won't you 역시 뭐뭐 하지 않으시겠어요? 라는 의미로 will you보다 조금 더 친근한 어조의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won't you have some cake? 케이크 좀 드시지 않겠어요? 라고 해서 역시 의향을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will you, won't you 같은 경우는 의향을 물어보는 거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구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미래를 대신하기 위해서 will을 살펴봤어요. 그죠? 근데 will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 Be going to 동사 원형입니다. Be going to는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will 대신해서 뭐뭐 할 작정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의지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가까운 미래의 의지를 가까운 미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해요. 이때 비동사는 그 주어에 맞게 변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e면 he is going to, 뭐 we면 we are, 그럼 과거였다면 he was going to, 뭐 we, we were going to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의 미래 시제 대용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뭐냐? 자, go, come, leave, start, arrive 등등 왕래 발착 동사라는 게 있어요. 그죠? 오고, 가고, 떠나고, 시작하고 이런 거, 그죠? 왕래 발착을 나타내는 동사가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서 가까운 미래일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 부사가 함께 쓰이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they are leaving, 그들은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가 아니라 떠날 겁니다라고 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어, next week이라고 해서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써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꼭 그 왕래 발착 동사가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일반 동사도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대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we are having dinner. 우리는 다 같이 저녁을 먹을 거예요. This evening. 오늘 밤에, 오늘 저녁에 라는 표현으로 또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행형으로도 미래의 시제를 쓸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 확정된 미래의 일을 나타낼 때는 현재형을 쓰기도 해요. 아까랑은 반대인 거죠. 아까는 현재 시, 그 진행형으로 해서 미래 시제를 나타낸 거고 이번에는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미래 시제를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가 아니라 다른 개념이세요. 그래서 보시면이 The train arrives at seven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일곱 시에 도착합니다. 라고 해서 현재형을 써서도요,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다 보시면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와 같이 쓰입니다. 부사나 부사구, 그죠? 그래서 tomorrow is Saturday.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라고 해서 이미 확정된 미래의 일을 나타낼 때는 현재형을 쓰기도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겁니다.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자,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 시간, 조건, 부사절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시간을 나타내는 건 when, 뭐뭐 할 때가 있고요. 조건은요, if, 뭐뭐 한다면 으로 쓰이는 절이 있어요. 그죠? 이때는 현재 시제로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그래서 if it snows tomorrow, 내일 눈이 오면은 I will go skiing, 스키를 타러 갈 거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주제로는 분명히 will을 썼어요. 그죠? 근데 내일 비가 눈이 오는 것도 미래 시제지만은 이때는 현재로 미래를 대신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When he comes home, 그가 집에 올 때 I will tell him about it. 내가 그것에 대해서 그에게 말할 거다. 여기서 comes 라고 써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했습니다. 자, 이번에 알아보실 동사는 shall입니다. 솔직히 shall은 많이 쓰는 조동사는 아니에요. 차라리 shall의 과거형인 should를 많이 쓰죠. 근데 shall은 원래 어떤 뜻이었냐? Be obliged to do라고 해서 뭐뭐 할 의무가 있다 라는 이제 뜻에서 출발한 단어거든요. 그래서 주어의 의지가 아니라 주위 사정으로 인해서 뭐뭐 하지 않을 수 없게 됐다라는 의미가 내포된 이제 미래 시제 조동사예요. 근데 이제 원래는 이거를 이제 굉장히 복잡하게 썼지만 요즘에는 그냥 shall 대신에 will을 대체해서 쓰는 게 보편화됐으니까요. 크게 의미 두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도 굳이 보자면은요. 첫 번째 보시면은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낸다 그랬죠. 그래서 이 인칭과 삼 인칭에 쓰여서 주어의 의지가 아닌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you shall die. 너는 죽, 죽여질 거다. 뭐예요? 너를 죽이겠다. 그러니까 내 말하는 사람의 의지가 담겨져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다음에 he shall go back home. 그는 집에 돌아가게 될 거다. 그 뭐야? 그가 가겠다 이 의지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 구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hall I, shall we는 이제 많이 쓰시죠. 자, 상대방의 의향을 물을 때, 그죠? Shall I, shall we? 내가 뭐 해줄까? 뭐 같이 할래? 라고 표현이 되죠. 그럼 shall I 하면 shall I bring you some water? 물 좀 갖다 다 줄까요? 라는 표현이 되고 shall we 뭐 dance? 많이 쓰는 표현이죠. 춤 같이 출까요? 라고 해서 상대방의 의향을 물을 때 쓰는 이제 표현이다. Shall I, shall we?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hall we, 그래서 우리 뭐뭐 할까요? 라고 해서 제안이나 권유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아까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 말은 뭐예요? 즉 let's를 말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let's 부가의문문에 이제 쓰면은 끝에다가 shall we 쓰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 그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세요. 그래서 shall we have dinner together? 같이 식사를 할까요? 그래서 shall we. 근데 이거를 let's로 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let's have dinner together로 쓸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shall we에 대한 대답은 let's로 한다. 왜? 의미를 보시면 아시죠? Shall we play basketball after school? 방과 후에 농구를 하게 할까요? 라고 물으면 어 그래 하자 라고 되잖아요. 그래서 yes, let's. No, let's not 이라고 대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남아있는 shall의 의미를 보도록 합시다. 자, 세 번째 볼 의미는요, 규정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규칙이나 법률 등에서의 금지나 규정사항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the fine shall not exceed ten dollars. 자, 그래서 그 fine은 그 벌금은 십 달러를 초과할 수, 수, 초과할 수 없다. 여기서 shall은 금지나 규정사항을 나타낸다. 그다음에 the association shall be called the 이이엘. 자, 자, 본 association, 그 협회는 이이에스라고 이제 불리어진다. 여기서 shall은 어떤 금지나 규정사항을 나타낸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너무 너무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사 번에서 예언을 나타내는 shall입니다. 그래서 고어나 이제 예언에서 뭐뭐 하리라라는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요. No king so great shall rise again. 그렇게 유명한 그 유대한 왕은 또 다시 no, 그죠? 또 다시 그러니까 rise 나타나지 않을 거다. shall 뭐뭐 하리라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will을 대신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Seek 찾아라. And 그러면 you shall find 너는 찾게 될 것이다. 마찬가지로 will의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그 shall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을 나타낼 때 shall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hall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알아두실 부분은 뭐 shall we, shall I 정도 알아두시면 되니까요. 너무 이제 처음 듣는다고 혼란스러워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이제 조동사 나머지 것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